제33회 파리 올림픽이 이번 주 7월 26일에 개막했죠. 100년 만에 파리에서 다시 개최한다고 하는데 예술의 도시답게 아름다운 올림픽이 되어가고 있죠. 물론 불미스러운 일도 벌어지고 있지만요. 우리나라는 24개 종목에 143명의 선수들이 참여하여 금메달 5개, 종합순위 15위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금메달 20개를 목표로 440명의 선수단이 41개 종목에 출전을 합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은 8월 1일 기준으로 금메달 6개를 획득하며 당초 목표를 상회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메달을 가장 기대하고 있는 종목은 다들 예상하듯이 명실상부 세계 최강 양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미 여자 단체전에서 올림픽 10연패의 대업과 남자 단체전 3연패를 달성하며 금메달 2개를 확보했죠. 양궁에는 개인과 단체전 그리고 혼성까지 총 5개의 금메달이 걸려있고 이 중 단체전과 혼성에서 3개 이상의 금메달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른 나라 선수들의 실력도 높아져서 쉽지는 않겠지만 그동안 선수들이 해왔던 것을 보여준다면 전 종목 메달도 가능할 수 있겠죠. 진종오 선수 이후에 한국 사격에서 금메달을 보기 어렵지 않을까 생각했었는데 개막 첫날 10m 공기소총 혼성에서 박하준, 금지현 선수조가 세계 랭킹 1위 중국과 접전 끝에 아쉽게 은메달을 획득하였고, 여자 10m 공기 권총에서 05년생 19세 오혜진 선수와 여자 10m 공기 소총에서 07년생 17세 반효진 선수 두 10대 선수가 기대 이상의 성과로 금메달을 획득하며 한국 사격의 미래가 밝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거기에 여자 10m 공기 권총에서 김혜지 선수도 은메달을 차지하며 금메달 2개, 은메달 2개를 만들어내고 있죠. 앞으로 경기도 남아있고 선수들도 자신하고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성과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언제부터인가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가져다주고 있는 펜싱입니다. 미국의 데이터 분석업체 그레이스노트는 펜싱 여자 에페 단체전과 남자 사브르 단체전에서 한국의 금메달을 예상했죠. 여자 에페 단체전은 개최국 프랑스에게 8강에서 패하면서 메달 획득에 실패했지만 남자 사브르 개인 오상욱 선수가 금메달을 획득한 이후에 단체전에서도 금메달을 획득하면서 금메달 2개를 가져다 주었죠. 배드민턴에서도 세계 1위 안세영 선수와 김가은 선수의 여자 단식 우리나라끼리 준결승에서 맞붙은 혼합 복식까지 모두 강하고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그레이스 노트에서 지목한 태권도 남자 마이너스 80kg급의 서건우 선수, 스포츠 클라이밍 남자 boulder and lead 이도현 선수, 역도 여자 81kg 이상급의 박혜정 선수도 금메달을 노리고 있고, 탁구, 체조, 유도, 근대 5종도 기대해볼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응원하고 있는 선수는 언제나 밝은 모습의 스마일 점퍼, 육상 높이뛰기 우상혁 선수와 탁구 혼합복식에서 중국과 대등한 실력을 보여주었고 홍콩을 이기며 동메달을 차지한 실력도 멘탈도 한껏 성장한 여자 탁구 신유빈 선수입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여자 단식과 여자 단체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일본은 유도 여자 마이너스 48kg급 츠노다 나츠미 선수를 시작으로 유도 남자 마이너스 66kg급 아베 히우미, 스케이트보드 여자 스트리트 요시자와 코코, 스케이트보드 남자 스트리트 호리고마 유우토, 펜싱 남자 에페 카노우 코우키, 체조 남자 단체전, 유도 남자 마이너스 81kg 나가세 타카노리, 체조 남자 개인종합 오카 신노스케 선수까지 8개의 금메달을 획득하고 있습니다. 금메달을 기대하고 있던 탁구 혼합복식 토모카즈 하리모토와 히나 하야타 선수는 16강에서 북한의 리종식, 김금용 선수조에게 4대1로 졌죠. 펜싱 여자 사브르에서 역시 금메달을 기대하고 있던 세계 랭킹 1위 에무라 미사키 선수는 우리나라의 최세빈 선수에게 15대7로 패하면서 떨어지게 되었죠. 앞으로 일본은 유도 남자 100kg 초과 사이토 타츠루 선수, 펜싱 남자 플로레 단체전, 스케이트보드 여자 파크 히라키 코코나 선수, 레슬링 남자 그레코로만 60kg 미만 후미타 게니치로 선수, 레슬링 여자 마이너스 50kg급 스자키 유이 선수, 레슬링 여자 마이너스 53kg급 후지나미 아카리 선수, 요트 혼성 470급 브레이킹 여자 후쿠시마 아유미, 브레이킹 남자 시게킥스 나카라이 시게유키 선수, 스포츠 클라이밍 남자 boulder and lead의 안라쿠 소라토 선수, 남자 배구와 육상 여자 창던지기 기타구치 하루카 선수까지 금메달을 기대하고 있네요. 우리나라와 일본이 금메달을 다툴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는 8월 2일 금요일에 있을 유도 남자 100kg 초과 우리나라의 김민종 선수와 일본의 사이토 타츠루 선수가 출전을 하고 8월 5일 월요일부터 있을 스포츠 클라이밍 남자 bouldering and lead에서 우리나라의 이도현 선수와 일본의 안라쿠 소라토 선수가 실력을 겨루게 되겠네요. 또한 8월 10일부터 있을 브레이킹에서 홍텐 김홍렬 선수와 일본의 시게킥스 나카라이 시게유키 선수의 대결도 기대가 되는 대결이죠. All-time legend 관록의 홍텐이나 비보이 신동에서 어느덧 세계 최고가 되어버린 시게킥스냐, 2022년 항저우 아시안게임에서는 시게킥스 선수에게 금메달을 내주면서 은메달에 머물러야 했던 홍텐인데요. 이번 올림픽에서 서력하여 금메달을 쟁취할 수 있을지 기대해봅니다.